태양 폭풍의 비밀. 지구 전체에서 볼 수 있는 아름다운 오로라는 태양 활동 때문에 생겨나는데요. 이를 태양 폭풍이라고 합니다. 태양 폭풍은 오로라를 만들어내지만 동시에 지구의 자기장을 교란시켜 전기망이나 무선 통신망, 위성 시스템 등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 폭풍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예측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태양의 자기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태양의 자기장은 17세기 이탈리아의 과학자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태양 흑점을 처음 관찰한 이후 400년 동안 과학계의 난제였습니다. 최근에 제프리 바실 교수가 이끄는 연구팀이 새로운 수치 시뮬레이션을 통해 태양에서 자기장이 어디서 생성되는지를 밝혀냈습니다. 이 연구팀은 태양 표면 근처의 가스와 플라스마의 움직임을 계산하여 태양 자기장 활동이 태양 표면 아래 약 32,000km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태양의 자기장을 설명하는 기존 이론은 태양 자기장이 태양 표면 아래 약 20만 9천 km에서 시작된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이론은 태양 표면 근처에서 발생하는 비틀림 진동 현상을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태양은 고체가 아니라서 자전할 때 전체가 동시에 회전하지 않고 위도에 따라 회전 속도가 달라집니다. 이 때문에 태양 표면이 비틀리게 되는데 이를 비틀림 진동이라고 합니다. 이 비틀림 진동은 11년 주기로 반복되는데 태양 자기 활동의 극대기도 11년 주기로 돌아옵니다. 연구팀은 이 두 현상이 같은 물리적 과정에서 비롯된다는 가설을 세우고 비틀림 진동을 설명할 수 있는 새로운 수치 시뮬레이션을 개발했습니다. 그 결과 태양 자기장의 근원지가 태양 표면 아래 약 32,000km에서 시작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기존 이론을 뒤집는 발견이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태양 폭풍을 일으키는 태양 활동을 예측하고 그로 인한 피해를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구팀은 현재 태양 폭풍이 미국을 강타하면 약 1조에서 2조 달러 약 2728조 원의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태양 폭풍은 그 피해가 막대할 수 있으므로 이를 예측하고 대비하는 연구는 매우 중요합니다.